어제 이 집어넣어놨던 이거 진드기 체크 하려고 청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넣어놨었어요. 어제 넣어놨다가 오늘 이제 꺼내 봤는데 진드기는, 자, 여기서 보세요. 전혀 없죠. 예, 진드기는 없어요. 요통에는 요통하고 요통하고 두 통을 지금 표본을 삼아서 해봤는데 요통은 없어요. 지금 내가 꺼내보니까 지금 요통은 없어요. 요거도 진드기가 아니고, 진드기는 전혀 없습니다. 없고, 요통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자, 벌 털고요. 그래 가라. 그래, 벌 털고 한번 봅시다. 여기도 요거는 뭔가요? 요거도 진드기인가? 요거 진드기인가? 자세히 볼게요. 진드기네. 그거 진드기네요. 아, 여기 있네요. 자, 여기 보세요. 진드기 있죠? 자, 진드기 있습니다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네 마리. 네 마리 있네요. 통은 많진 않고 네 마리. 예, 진드기가 있네요. 네 마리. 예, 진드기가 조금 있네요. 많지는 않고 뭐 10마리 이상 막 이렇게 많이 나오면 그런데 원래 한 3마리 정도까지 나오면은 그냥 저냥 하는데, 자, 오늘도 한번 또 옥살산 원증을 했습니다.